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올란도 차량을 준비를 해봤고요. 네, 디젤이랑 LPG랑 같이 저렴한 금액대로 모아봤습니다. 한 11대 정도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금액은 300만 원대부터 시작해서 700만 원대로 총 11대의 차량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란도 2.0 디젤이고요. LTZ 프리미엄 등급이 되겠습니다. 12년식입니다. 11년 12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15만 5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금액은 아주 저렴한 금액 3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성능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은 렌트 이력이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닙니다. 네, 사고 유무는 운전석 프론트 펜더 한 군데랑 그리고 조수석 앞 도어에 단순 교환 두 군데 있는 차량이고요. 미세 누유라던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특이사항에 보시게 되면 본넷 탈부착, 라디에이터 서포터 조정이 들어갔다는 거 고지를 해드리는 거고요. 네, 차량 사진 보도록 하겠습니다. 쥐색 컬러이고요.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엔진룸도 깨끗이 청소되어 있고요. 네, 스마트 버튼 되어 있습니다. 네, 키로수는 15만 6,045km 운행을 했고요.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네, 운전석 시트 상태도 좋고요. 네, 2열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스티어링 휠, 사용감 좋고요. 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은 없는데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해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토 라이트입니다. 네, 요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390만 원에 저렴하게 출퇴근용으로도 또 운전 연습용, 짐차 요런 위주로 많이 너무 괜찮은 금액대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 디젤 모델입니다. LT 컨비니언스 팩이고요. 13년식입니다. 12년 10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15만 5천 킬로, 금액은 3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흰색 컬러입니다. 인기 좋은 흰색 컬러이고요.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네, 차 보험 이력은 5회에 걸쳐서 375만 원. 쉐보레 차량들은 요 정도 금액대는 큰 사고라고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수리 비용이 조금 현대 기아보다는 있기 때문에 요 정도 금액은 단순 조정이나 도색 요런 거 들어갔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흰색 컬러입니다. 네, 시트 상태 1열, 2열 해서 전부 좋고요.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내비게이션이 아니고, 공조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들어가 있습니다. 네, 접이식 백미러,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네, 후방 카메라 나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송풍구, 타이어 트레드는 한 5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휠 기스 이런 거 스크래치 없습니다. 네, 이 차량 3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차계부까지 보관 중인 차량이어서 아주 관리 상태 너무너무 괜찮고요. 예, 추천드리겠습니다. 키도 두 개 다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 2.0 디젤 LTZ 프리미엄 모델이 되겠습니다. 14년식입니다. 예, 키로수는 16만 5천 킬로. 또 이제 키로수보다는 연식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런 차량으로 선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은 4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네, 흰색 컬러이고요. 성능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변경은 없어요. 앞에 범퍼, 앞에 본넷하고 프론트 휀다, 교환이랑 판금, 조정이 들어갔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미세 누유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후드 탈부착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후드가 본넷이에요. 네, 흰색 컬러이고요. 네, 휠 상태 좋습니다. 네, 엔진룸 깨끗이 청소되어 있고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 쪽에는 시트 전동으로 되어 있고요. 네, 2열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어요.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좋고요. 뒷자리 2열 시트, 열선 시트입니다. 네, 오토 라이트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 부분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490만 원에 14년식 16만 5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13년식입니다. 디젤 모델이고요. LTZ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네, 이 차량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네, 13년식 키로수는 14만 1000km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금액은 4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LTZ 프리미엄이어서 등급도 굉장히 좋고요. 옵션 좋은 차량입니다. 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네, 사고는 운전석, 조수석, 조수석 프론트 휀다 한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갔고요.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네, 차편이 여태 44만 원밖에 잡혀있지 않네요. 네, 차량 사진 보도록 할 거고요. 흰색 컬러입니다. 네, 휠 상태도 아주 좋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스마트 버튼 전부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아주 좋아요. 네, 전동 시트 운전석 되어 있고요. 접이식 백미러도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 아주 좋고요. 키도 이렇게 두 개 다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네, 요렇게 490만원에 13년식 14만 킬로 1인 신조 차량을 LTZ 프리미엄 등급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2.0의 LT 디젤 모델입니다. 프리미엄이고요. 12년식입니다. 키로수 아주 좋아요. 97,000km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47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성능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렌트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니고요. 네, 조수석, 앞문, 도어 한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갔습니다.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네, 내차 피해는 총 3회에 걸쳐서 282만원 잡혀져 있습니다. 네, 흰색 컬러입니다. 네, 이렇게 시트 상태 아주 좋고요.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송풍구, 네, 7인승 모델이고요. 네, 휠 상태도 아주 양호하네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아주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키로 470만원에 97,000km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2.0 LTZ 세이프티 모델이겠고요. 네, 15년식입니다. 키로수는 14만 6천 킬로, 480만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흰색 컬러입니다. 성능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렌트 이력은 없습니다. 앞에 사고 유무, 네, 뒤에 백판넬이랑 그리고 트렁크 교환이 들어갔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미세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네, 흰색 컬러이고요. 네, 휠 상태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지만 연식이 있다 보니까 또 키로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감안을 해주셨으면 감사하시겠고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는 다 되어 있고요. 네, 시트 상태 아주 좋네요. 전동 시트, 운전석, 그리고 접이식 백미러, 네, 2열 시트 상태이고요. 내비게이션입니다. 하이패스고요. 네, 뒷자리 2열 시트 열선 시트입니다. 라이트 오토. 네, 이렇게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15년식입니다. 연식 굉장히 좋고요. 14만 6천 킬로 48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2.0 LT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12년식입니다. 키로수는 13만 3천 킬로 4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이 차량 썬루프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네, 흰색 컬러이고요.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라던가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특이사항도 딱히 없습니다. 네, 흰색 컬러.
네, 시트 상태도 아주 좋고요. 2열 시트 상태도 전반적인 앞에 센터 fascia 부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유지를 해주셨고요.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고요. 네, 접이식 백미러, 네, 열선 시트, 네, 블랙박스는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선루프 되어 있습니다. 예, 담배 피시는 분들은 선루프도 필수로 있어줘야죠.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고요. 네, 타이어 트레드는 한 40-50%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요. 휠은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금액은 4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여덟 번째 차량입니다. 올란도 2.0 LPG 차량입니다. 이번부터는 가스 차량이고요. LTJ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네, 12년식입니다. 금액은 650만 원. 예, LPG 차량이 조금 금액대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로수는 14만 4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흰색 컬러가 되겠습니다. 이 차량도 지금 최근에 들어온 매물이 되겠고요. 흰색 컬러입니다. 네, 차량 보기 전에 용도 변경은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 전혀 없습니다. 네, 차 피해는 여태 2회에 걸쳐서 103만 원 정도 잡혀져 있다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먼지가 조금 껴서 그렇지 휠 상태 아주 좋고요. 엔진룸도 깨끗이 청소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고요. 네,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네, 2열 시트 상태도 좋고요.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좋습니다. 오토 라이트 되어 있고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선루프까지 들어갔습니다. 네, 요렇게 요 차량 LPG 차량이어서 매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제가 앞서 300만 원대도 많이 이제 몇 대를 300, 400만 원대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그런 차량들도 이제 금액이 워낙 싸게 나오다 보니까 한 3, 4년, 4, 5년 그 정도 타시다가 폐차를 해도 또 보조금 이런 거 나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손해보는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또 거기다 이제 고철값 이렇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LPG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단속이라든가 이런 거 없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시고 편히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네, 이 차량이 1인 신조 차량입니다. 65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네, G색 컬러이고요. 이 차량도 가스 차량입니다. LT 프리미엄 등급이 되겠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12년식에 키로수 아주 좋아요. 10만 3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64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렌트 이력이나 영업용으로 썼던 차량 아닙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거기에다 특이사항도 전혀 없습니다. 네, 이렇게 올란도 차량의 겉에 외부 모습이고요. 후방 센서 되어 있습니다. 시트 상태 이런 것도 키로수 대비 굉장히 좋습니다. 관리 상태. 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열선 시트, 예, 운전석, 조수석 되어 있고요. 송풍구입니다. 예, 접이식 백미러, 오토, 네, 라이트는 오토는 아닙니다. 네, LPG 차량이고요. 네, 7인승, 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좋고요. 네, 이렇게 tread는 많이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차를 판매를 하면서 좀 부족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저희가 최대한 맞춰드리고 서비스 해드릴 테니까요. 예, 많이 오셔서 방문해 주셔가지고 차량 구경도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요. 네, 다음 차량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PG 차량입니다. 가스 LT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네, 12년식에 12년 2월 달에 등록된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9만 킬로입니다. 네, 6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고요. 네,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고요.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특이사항도 없고요. 흰색 컬러입니다. 예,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트는 이제 가죽 시트가 아니고 직물 시트입니다. 예, 요 차량 하시는 분들은 이제 키로수도 짧고 연식도 괜찮고 해서 옵션이 그다지 그렇게 또 적은 편한 스마트 키만 빠졌어요. 근데 예, 시트가 직물이다 보니까 차량 상태 보시고 예, 아주 좋은데 직물이어서 조금 망설이신다, 이런 분 계시면은 저희가 시트 가죽으로 하는데 한 25만 원에서 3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그래서 반 정도는 저희가 지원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이 차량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열선 시트 전부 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도 장착되어 있고요. 예, 하이패스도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까지 되어 있습니다. 7인승 모델이고요. 네, 뒷자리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690만 원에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네, 올란도 가스 차량이고요. LTZ 프리미엄 등급이 되겠습니다. 14년식입니다. 네, 14만 4천 킬로 운행을 한 차량이고요. 금액은 750만 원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용도 변경은 전혀 없고요. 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미세 누유 전혀 없습니다. 특이사항도 없고요. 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스마트 버튼 되어 있고요. 네, 열선 시트입니다. 접이식 백미러, 네, 스마트 버튼 뒷자리 열선 시트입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네, 타이어는 지금 얼마 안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중고 타이어 한 80% 90% 정도 남은 타이어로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 차량까지 만나봤고요. 네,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망설이지 마시고 중고차 관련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혹시 저희가 업로드 안 한 차량이 많이 있기 때문에 또 찾으시는 차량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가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량으로 이제 성심성의껏 찾아드릴 거고요. 저희는 수원역 도보 5분 거리 도이치 오토월드에 위치하여 있고요. 오시기 전에 미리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싸고 좋은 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싸고 좋은 카 김영란 실장이었습니다.